안녕하시고요. 제가 어제 얼굴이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 저녁에. 그래서 막 긁으면서 아니 왜 이렇게 간지러운 거지? 생각해보니까 쿠션을 자꾸 안 빨아가지고 피부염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아침에 보니까 피부가 뒤집어져 있었어요. 어, 제가 요즘에 도우인에 빠져가지고 도우인 메이크업을 하고 싶거든요. 일단 파우더를 개떡칠해야 돼요. 아, 너무 무서운데? 아, 맞다. 나 도우인 메이크업 하기로 했는데? 요즘 입술이 너무 터가지고 요즘? 삼백육십오 일 터있긴 한데 제가 귀멸의 칼날 극장판을 보고 왔거든요. 근데 저는 귀칼 세계관을 잘 몰라가지고 무잔이 누구예요? 그러니까 오니, 무잔이 오니인지 가족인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처음 포디엑스를 본 거란 말이에요. 그냥 앉아있다가 막 물 쳐맞고 굉장히 재밌었고요. 그 인중도 메이크업 하는 거 아세요? 그러니까 제가 인중이 긴 건 아니란 말이죠. 인중을 제가 재봤거든요. 사 점 오 센티미터가 나온 거예요. 근데 이게 사 점 오 센티미터라고? 아니잖아, 잠시만. 제가 중안부 길이랑 헷갈렸나봐요. 네, 인중 길이가 일 센티미터거든요. 오 센티미터예요, 중안부 길이는. 짠! 어떤가요? 참고로 이번 영상은 스탠다드 에러와 함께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오버핏 체크 셔츠를 입어봤고요. 그래서 저는 거짓말이 아니라 셔츠를 처음 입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나 뭐야? 느존녀. Like 느존녀. 체형 보정이 돼가지고 제가 살짝 여리여리해진 느낌? 제가 사실 오십오 킬로그램예요. 근데 만약 남친 앞에 이걸 입고 갔다. 한 사십오 킬로그램 소리 듣지 않을까요? 저도 빈티지에 빠져있단 말이에요. 동묘까지 갔다 왔을 정도로. 근데 이거는 빈티지한 느낌에 캐주얼한 느낌까지 더해져가지고 굉장히 느존녀가 싹 가능입니다. 상철 어때? 그리고 이 청바지는 보시다시피 워싱이 들어간 데님 팬츠세요. 와이드핏 특징이 뭐다? 하체 커버가 되는 것. 어, 자꾸 앉아버리네. 이렇게 앉아버릴 정도로 착용감이 편한. 저 지금 퍼스널 컬러 가을 아니세요? 제가 친구도 없고 뭐 집에 밥도 없어가지고 할 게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홈플러스 가가지고 밥 사올 거예요. 근데 전 더운 게 너무 싫어요. 아, 더운 게 너무 싫어가지고 빨리 가을 겨울이 오면 좋겠는데. 그리고 이번에도 솔크거든요. 지금 몇 년째 맞는 솔크 십칠 년째지. 뭐 어쩌라고. 난 리즈아웃만 있으면 돼. 홈플러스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집 같아요 이제는. 제가 요즘 불닭에 빠져가지고 계속 불닭만 먹고 있거든요. 타코야끼가 열다섯 알에 오천 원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럼 난 이걸 먹어야만 하지. 안 그래? 그죠?
고민을 당을 내가 조금 깎아줄게.
와우.
일단 기본적으로 사람이 아니었어. 근데 이제 원래 문예창작과를 가려고 했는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여섯 살 연상.
짠! 이 패션은 자켓에 와이드 팬츠예요. 어, 저는 사실 안 입는 옷들도 되게 많거든요. 입어보고 안 입으면은 그 다음부터 안 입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켓을 안 입었어요. 근데 이건 입었을 때 불편하지도 않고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저는 참고로 M 사이즈를 착용했고요. 좀 루즈 핏 느낌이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을이나 좀 선선해질 때 가볍게 걸치기 좋다. 그리고 바지는 저는 S 사이즈를 착용했거든요. 저 같은 하체 비만부터 저희 엄마, 그냥 동생까지 다 입을 수 있어요. 어제 저녁에 이다현이 로제 마라샹궈를 먹고 싶다고 자꾸 찡얼찡얼 거려가지고 집에서 먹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갈 건데 아 너무 힘들어. 그냥 저에게 날개를 좀 부여해줄 사람을 찾고 싶... 엥? 왜 벌써 아침인지 모르겠지만 지금 일어났어요. 음, 음. 여러분, 원래 제 퍼컬이 뭔지 아세요? 바로 니트다! 원래 제 퍼컬은 니트예요, 니트. 제가 원래 좀 여름에 안 맞고 겨울? 가을에 맞는 여자라 가지고 니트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보이시나요? Balloon! Like 풍선! Like 풍선! Like 풍선! 저는 사실 벌룬 핏 팬츠를 처음 입어요. 근데 지금 보여? 내 퍼스널 풍선이야. 아, 좀 머리를 묶을게요. 어때? 나 좀 예쁘니? 이거는 니트의 벌룬 핏 팬츠예요. Balloon fit, balloon fit 팬츠. 이게 오버핏 니트란 말이죠. 제가 또 오버핏 니트가 진짜 잘 어울리는 여자거든요. 그래서 이 모에 소매도 있고 소매 때문에 좀 모에해지는 느낌? 그리고 니트가 안 무거워요. 저는 항상 니트 입으면 좀 무거웠거든요. 전 그게 제가 살찐 줄 알았거든요. 이거는 가벼워서 저 지금 곧 날아갈 것 같거든요. 근데 분위기가 좀 차분하고 트렌디한 색상이어가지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저 겨울까지 썸남이 생기면은 이거 입고 가고 싶어요. 진짜로 제발 제 소원이에요, 그게. 바지는 벌룬 핏이라 가지고 벌룬 핏 특유의 이런 펑퍼짐한 느낌 있잖아요. 전 이게 너무 좋단 말이에요. 이 특유의 느낌 때문에 좀 힙한 느낌을 주는 것 같다. 힙합 스티커 내 집처럼 드나들던 특집. 와우. 어때? 나 리자오랑 결혼할 것 같니?
야, 날씨가 존나 좋아.
아우. 어, 딱 니트 입기 좋은 날씨야.
아니, 그게 아니라 되게
이단이 학원이 끝나가지고 아이스크림이나 먹을... 너 뭘 떨구는 거야?
어, 카드!
응? 뭐래?
근데 <laughs> 우리가 약간 세뇌당한 듯? 지금 이십사 도야.
어?
근데 약간 십구 도 같다.
근데 이렇게 추워?
보플 원픽 투표 김준민 해주세요.
어, 전 장지아오.
그러니까 저 김준민.
야, 응?
왜?
어떤 양심 없는 새끼가.
맞냐?
나.
셀렉션 사가야겠다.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셀렉션보단 팽이팽이.
에, 팽이팽이 너무 김민희.
리틀텐. 와, 폴라포 복숭아? 아니, 옥수수 안 먹어. 헉?
폴라포는 포도지.
아, 그래?
감자비.
포도만 약간 기분 나빠서 별로 안 좋아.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폴라퐁. 아니 오늘은 제가 마라탕을 먹으러 갈라 했거든요. 근데 비가 오는 거예요. 먹으러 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비가 오면은 속눈썹이 죽을 게 뻔하니까 붙여줬어요. 여러분 저에게 추천해주세요. 앞머리를 풀뱅으로 내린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아니면은 시스루뱅으로 해라. 에? 응? 근데 고데기를 내가 왜 이렇게 정성 들여서 하는데 지금 비 오는데? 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니트예요. 그리고 자갈드 니트의 벌룬핏 팬츠입니다. 어우. 저는 솔직히 니트 중에는 갈색을 진짜 제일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브러쉬 질감이라고 하는 질감인데 브러쉬, 진짜 브러쉬 같은 느낌? 저는 브라운이 가을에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왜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낙엽이 갈색이라? 그래서 좀 따뜻해 보이는 느낌이잖아요. 근데 오버핏은 살짝 마른 거 아니면은 부해 보이기 쉬워요. 저는 정상 체중이란 말이에요. 근데 안 부해 보이잖아 지금 나. 내가 지금 부하니? 그냥 나한테 보이는 거는 부, 부자 같을 뿐이야. 죄송하고요. 제가 살짝 <laughs> 한국어를 잘 못해요. 바지는 그냥 블루가 아니라 빈티지 옐로우라 가지고 묘하게 좀 니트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편해서 제가 이렇게 착지도 가능하고 제 겨울 교복은 아마 이 니트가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마라탕을 먹고 싶은데 포장하러 가긴 귀찮고 제가 좋아하는 그 마라탕 컵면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집 근처 편의점에 없는 거예요. 멀리까지 찾으러 갈 거예요. 근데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 온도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좀 추워요. 제가 추위를 진짜 잘 타는 체질이어가지고 그럼 저기 화장실에서 옷을 좀 갈아입도록 할게요. 짠! 갈아입었어요.
이 자켓은 일단 스웨이드 자켓인데요. 근데 뭔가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우산이랑 좀 찰떡인 듯? 왜 저렇게 놀란 건지 모르겠지만 이게 스웨이드 질감이라서 완전 부드럽고 부드러운 것도 부드러운 건데 저는 저 기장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지금까지 입어본 자켓 중에 착용감이 제일 좋았다. 그리고 색상도 무난해서 바지랑 굉장히 잘 어울렸고요. 그냥 가을에 무난하게 입기 좋은 자켓인 것 같아요.
이거를 샀어요. 근데 저 이거 보통 편의점에 잘 안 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짜 헬스장 끄는 거 가야 돼 나는. 체력이 너무 없어가지고. 제가 이거를 여행 갔을 때 먹어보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반했거든요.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일주일에 마라 음식만 한 네 번씩은 먹는 것 같거든요. 위장이 좀 살려달라고 소리칠 때가 됐는데 음... 음? 왜 이렇게 싱겁지 오늘따라? 제가 좀 심하게 짜게 먹는 편이긴 한데 소금을 넣어야 되나? 그냥 먹도록 할게요. <laughs>